판단하신다라는 사실을 본문이 깨우치고, 깨우쳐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모든 행사를 주님께 맡길 때 주님께서 우리의 길을 든든히 세워주신다는 약속으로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. 오늘 이 말씀을 강해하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뜻 안에서 우리 인생의 방향을 정하고 계획하며 주님께 맡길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. 먼저 본문 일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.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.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. 아멘. 이 구절은 인간의 계획과 하나님의 응답 사이의 관계를 잘 보여줍니다. 우리는 마음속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울 수 있고 나름대로 인생의 청사진을 그려나갑니다. 하나님께서도 우리에게 생각하고 계획할 자유를 허락하셨습니다. 그러나